이 다산초당 주차장인데 성가곡이 나오네요.
네.
계속.
네.
아마 정약용 선생님이 그 신유박해 때 강진으로 유배로 오셔서 이런 아름다운 성가곡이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가시죠.
네.
가시죠.
요번 기, 삼디세끼에는 걷는 게 많이 없었잖아요.
네.
오래간만에 걷는 게 나왔네요.
<laughs>
다산초당까지 사백 미터 올라가야 된다고 하니 천천히 원일 피디님하고 데이트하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 가시죠, 더운데.
예?
<laughs>
왜요?
왜요?
가볍게 등산하고 가시죠.
네?
가볍게 등산하고 갑시다. 이 정도면 가볍지 뭐. 사백 미터는. 이제 한 이백 미터 남은 것 같은데.
말 시키지 마세요. 예민하게.
말은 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원래? 말은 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네?
말은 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대표 출연자 윤용석 씨가 말하면 되죠.
니는 뭐 아무 말도 안 하는데 한 번도.
저 연출자잖아요.
이마 말이 뭐.
예?
이거 아무 말도 안 하는데. 마 출연자인데.
저 입이 없잖아요, 입이.
아이고야, 입이 없네.
우리가 계단을 만들어 놨네.
뿌리가 계단을 만들어 놔서 굉장히 올라가기 힘들겠네요. 조필이 왔으면, 조필, 조필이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뭐요?
좋았겠네요. 요거 올라, 요거만 올라가면 끝인 듯. 님 안녕하세요. 님 안녕하세요. 다산쌤. 다산. 안녕하세요. 다산쌤. 자, 이제 뒤에 보면 그 다산 정약용 선생님 지금 그림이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다산 초당이 되겠습니다. 다산 선생님이 이제 강진으로 유배 와서 여기서 많은 시간을 보내셨죠.
네.
이곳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셨고, 위에 보면 현판 있잖아요. 오른쪽부터 보면 다산 초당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현판을 써주신 분이 누구냐면 추사 김정희라고 또 추사체로 유명한 추사 김정희 있잖아요.
음.
추사 김정희 선생님이 그 이 현판을 갖다가 직접 그 써주신 현판입니다.
음, 인싸였네요.
저기, 예?
인싸였어요.
인싸. 근데 그 표현 저 정확하게 이제 정약용 선생님한테 딱 들어맞는 게 진짜 인싸예요, 당시에.
음,
왜냐면 정계에서 밀려나가지고 강진으로 유배 와가지고 생활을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다산 정약용을 찾았다니까.
음,
이해되시죠? 꾸준하게 관계를 맺으면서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이곳에서 제자 양성도 하시고 학문 연구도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저기 특히 대표적인 게 이제 집필하신 거, 여기서 막 집필하시고, 그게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절대 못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다산 정약용을 따르는 사람들이 당대에 굉장히 주를 이뤘다. 정약용 선생님처럼 자기가 가진 지식이 있으면 선생님도 이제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자기가 가진 지식이 만약에 집필로 안 남겼으면은 우리가 우리 역사에 있어서 얼마나 큰 손해였겠습니까? 집필 활동을 그렇게 집필 활동을 하는 게 쉽냐고.
음.
책 쓰는 게 정약용 선생님 천재라고 손만 대면 글 나왔겠습니까?
그럴걸요?
아닐걸요. 참고할 만한 문헌들을 엄청나게 참고하고 또 제자들하고 같이 모여가지고 이런 부분 어떻게 쓸래? 이 술 이상한데 하면서 어? 뭐 이렇게 오탈자 같은 거 잡고 이렇게가 집필 다 하는 거라니까. 집필 그냥 책 쓰는 게 어떻게 쉽냐고요, 여러분. 그런 책을 갖다 오백여 권이나 되는 책을 그 이곳에서 이제 저술을 하셨고 하신 분이니까 정말 리스펙합니다. 진짜 정약용 선생님은.
네.
선생님 용필이 만드는 것만 해도 힘들어 죽겠거든요.
우리 오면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
네.
다산, 도산, 네.
다산이라는 게 여기 차나무가 많아서 다산이라고 지으셨어요.
음,
차나무가 되게 많이 있어가지고 호를 다산 붙이셨거든요. 무슨 얘기했죠, 오면서?
네?
무슨 얘기했다고?
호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호.
오, 내, 나 따위가 호 같은 거 만들어도 될까요?
네. 안 되죠? 갑시다.
다공, 다공. 공부를 많이 하자라는 뜻이죠. 다공.
갑시다. 응? 갑시다.
앞으로 윤다공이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윤다공.
다공선생.
다공 선생이라고 불러주십시오. 다공 선생 괜찮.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죠, 다산쌤.
어떻게 나갔어? 십팔 제자? 열두 사도도 아니고 십팔 제자가 중요한 건가?
십팔 일 제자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십팔 명 있었기 때문에 그냥 쓴 거죠.
네. 음.
십삼 인이면 십삼 제자라고 했겠죠.
다산 선생이 약간 신격화된 거 아닙니까?
신, 거의 인간계에서는 보기 힘든 캐릭터긴 하죠.
음.
전문적인 역으로 사기캐라고 하죠.
가끔 나오는 그냥 공부 잘하는 사람인데.
가끔 나오는 게 아니고 천년 역사에서 나오기 힘든 인물입니다. <laughs> 천년 역사에서 이 정도 인물은 나오기 힘든 인물이 정약용이에요.
음.
방금 보여드렸던 게 다산의 제자 윤종진의 묘 이렇게 돼 있는데, 보세요. 다산의 제자. 역시 윤씨가 훌륭한 사람이 많아. 보면은 전반적으로 보면 윤선도 쌤도 그렇고, 유, 윤선도 쌤, 쌤, 쌤? 어, 윤선도 형님도 그렇고, <laughs> 윤종진. 이 보면 역시 행동하는, 행동하는 학자. 천팔백육십칠 년에 진사가 됐고, 천팔백육십구 병인 양요 일어날 때 천팔백육십구 년에 국가의 위기에 처해서 의병, 의병을 모아 참여했고,
어, 띄어쓰기 불편하네요.
어, 그래서 제가 뭐 제, 제대로 못 읽었어요. <laughs> 참여하였으며, 다산쌤 근처에 이렇게 띄어쓰기 하시면 또 다산쌤 무덤에서 일어나시는데. <laughs> 다산쌤을 만나고 우리, 우리 아침에 일어나서 컵라면하고 밥 말아 먹고 왔거든요.
네.
예, 상당히 허기진 상태입니다. I'm so hungry.
뜻하지 않은 등산을 갑자기 해가지고. 네.
그래도 이번 삼디세끼는 그래도 극단적인 코스는 없었다.
네.
백제, 제주 계속 막 힘든 코스들이 있었는데, 그죠?
네.
정확한 시, 어이.
이십 킬로미터 직진입니다.
에. 예? 네. 뒤에 우리 삼성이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뻗었네.
네.
삼성이 뻗으셨고요.
약 오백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쨌든 밥 먹으러 갑니다. 밥 먹으러 가는데 지금 아직 메뉴를 결정을 하지는 못했거든요. 땅끝까지 가서 일단 밥집을 좀 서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땅끝이 왜 땅끝이죠?
지금 그 얘기합니까?
네.
배고픈데. 땅끝이 왜 땅끝이냐면은 땅끝이니까 그렇죠.
음.
진짜 땅끝이에요. 남쪽의 땅끝입니다. 섬을 제외하고, 섬을 제외하고 육지에 붙은 곳 중에 <clears throat> 가장 땅끝을 이름을 땅끝 마을이라고 붙여놨죠.
육지 기준.
앞에 아마 편집이 안 됐으면은 들어갈 것 같은데, 처음 출발할 때 얘기를 어떻게 했냐면은 네 명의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네.
두 명은 공부 잘하는 사람, 두 명은 싸움 잘하는 사람.
네.
한 명 싸움 잘하는 사람은 이순신을 만났고, 그 다음에 두 명이 공부 잘하는 사람은 방금 해가지고 윤선도하고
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정약용까지 해가지고 만났거든요. 근데 한 명이 싸움 잘하는 사람이 남았잖아요.
네.
장보고거든요.
네.
스킵! 완도까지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일정이 지금.
네.
완도는 지금 도저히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사십 킬로미터
마지막 장소가 땅끝이라서
어,
구간입니다.
땅끝에서 최소 여섯 시에는 출발해야 우리가 여덟 시 반.
여덟 시 일 분 기차거든요.
네.
일 분 돼 있더라고요.
네.
여덟 시 일 분 기차를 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완도까지 가는 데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네.
뭐 근처에 가다가 김이라도 있으면 완도 들려서 가죠 뭐.
잠시 후 시속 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 완도 김 유명합니까?
그럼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완도하면 김이죠. 나 완도하면은 미안한 얘기지만은 장보고보다는 김이 먼저.
장보고는 수업 때 만나도록 하죠.
네.
수업 때 만나고 이번 여행 코스에서는 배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보고 형님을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고 시간이 안 돼요.
네.
처음부터 거기 가서는 모르겠는데.
음, 너무 외진데 있긴 해요.
음. 완도에서 장도라고 하는 섬이 있거든요. 얘기는 해줄게요. 그러면 장도라고 하는 섬이 있는데 거기에 장보고가 진을 설치를 한 거예요. 그 이름이 정해진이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당나라, 신라, 일본 사이에서 국제무역을 당시에 주도를 할 정도로, 주도라는 표현을 국사책에서 쓰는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 근데 장보고한테는 주도라는 표현을 쓴다고요. 그래서 당나라, 신라, 일본 무역을 주도했던 인물이 바로 이제 장보고가 되겠습니다.
네. 그 근처 해적 다 때려잡고.
그 다음에 어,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군인들이 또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해상권까지 장악을 하죠. 그러니까 막 해상권까지 장악을 하면서 아주 저기 대단하신 분이었죠. 그러니까 이제 약간 근데 어, 정치적인 욕심을 많이 내다가 왕도 죽이고 장보고가 난 일으키고 이렇게 하다가 염장이라고 불리는 인물이 있습니다.
네.
사람 이름이거든요.
네.
염장한테 살해당하면서 장보고가 생을 마감하게 되죠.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근데 장보고 같은 경우는 기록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장보고에 대한 기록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설명하는데 좀 한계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장보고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으면 아마 장보고도 이순신급이 되지, 될 수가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학계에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난을 일으킨 사람이라 좀.
그렇긴 하죠.
네.
이순, 이순신같이 완벽하지 않으니까 그건 좀
네. 이순신 아무리 대단해도 너 유배 가 이러면 유배 가고.
그렇게 또 비교하니까 또 그렇네. 나라에 충성했죠.
예. 끝까지.
백성을 사랑하고, 백성을 사랑하고 나라에 충성하고 이렇게 했는데
아무리 임금이 이상해도
임금은 진짜 이상했죠. 이순신 요거 말하면 살려줄 겁니까?
커브에 주의하세요.
살리는데 배고픈데 지금 나 말하는 거거든. 얘 안 살릴 거면 찍지 말자. 지금 이거 안 살릴 거면 찍지 말라니까.
살려볼게요.
이순신이 당대 이게 드라마도 그런 드라마가 없지.
해시.
아니, 이순, 이순신이 살았던 이순신이라는 훌륭한 인물이 그 당시에 살았잖아요.
아, 이순신. 네.
근데 그 당시에 임금은 무능의 끝판왕을 찍는 선조였고, 그 다음에 시기질투에 쩔어있던 원균이 살았고, 이런 게 없다니까.
음. 네.
유성룡같이 훌륭한 인물도 있긴 있었죠.
음.
당시에 있었지만 그렇게 괴롭히는 걸 많이 당했다니까요. 어, 그런 상황에서 이순신이 자기 자리를 잘 지키면서 그렇게 엄청난 그 공과 업적을 남겼다라는 건 또 이순신에 대해서 찬양을 하고 있네요. 이순신, 그러니까 그냥 예상을 해보는 거예요. 이순신도 그런 마음 좀 들지 않았을까? 와, 씨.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어, 와, 나 이거 주, 주먹, 전문적인 용어로 주먹이 온다, 이렇게.
원균, 원균 저거.
주먹이, 오, 원균. 근데 실제로 난중일기를 읽어보면 원균을 굉장히 안 좋게 적은 일기들이 많, 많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병법을 모르는 사람인 것 같다 이런 기록이 되게 많아요. 약간 이거 아닌가? 이렇게 싶을 정도로 병법을 모르는 자가 아닌가 이런 얘기들도 하고요. 임금님을까지 나왔어요. 그래도 자기가 주군으로 모시고 있는 임금님이었기 때문에 선조에 대해서는 어, 뭐 그런 게 거의 없는데 난중일기에 원균에 대해서는 완전히 그거 하죠. 그 경상좌수영, 경상우수영 일본군 들어와가지고 완전히 참패당했을 때 그 안타까워가지고 글을 딱 난중일기에 남기셨다니까요. 그 이순신의 스트레스가 난중일기에 나온다니까요.
오른쪽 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힘들게 얘기했는데 안 쓸 것 같은데요.
왜요?
쓸 겁니까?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편집하면서 볼 겁니까?
모르죠.
네. 항상 이렇게 많이 찍어 놓잖아요. 한 오분의 사를 드러냅니다. 한 이십 퍼센트 써요.
네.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배고픈데 이렇게 열심히 얘기해야 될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런 말씀드리고 저기 밥 먹고 만나죠.
네. 빨리 맛있는 집을 찾아주십시오.
나 밥집 검색해야 됩니다. 네. 나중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빠.
다산 선생이 약간 신격화된 거 아닙니까? 그럼 나오는 그냥 공부 잘하는 사람 같네.
가끔 나오는 게 아니고 천년 역사에서 나오기 힘든 인물입니다. <laughs>